최근 K-POP 한류를 주도하는 가수들이 동시에 컴백, 가요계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데요. 국내는 물론 해외 K-POP 팬들까지 설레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이들, 말이 필요 없는 K-POP 스타들 지금 만나봅니다. 한국은 물론 전 세계가 관심을 보이고 있는 걸그룹 바로 소녀시대인데요. 최근 발표한 소녀시대의 미스터 미스터가 전 세계 각국 아이튠즈 차트 일 위는 물론 상위권을 차지, 이들의 컴백에 전 세계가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흐트러짐 없는 칼 군무를 보여준 걸그룹 소녀시대. 과연 이들의 퍼포먼스는 어떻게 업그레이드 됐을까요?
You bad, bad, bad boy, you so bad. 더 당당하게 넌 미스터 미스터 날 봐. 미스터 미스터 그래 바로 너. 날 가슴 뛰게 한 미스터 미스터 최고의 남자 미스터 미스터 그게 바로 너. 상처로 깨진 유리 조각도 별이 되는 너 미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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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빛내줄 선택받은 자 그게 바로 너 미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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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터. 너와 함께 걷던 길, 너와 처음 나눴던 키스, 단 한 번의 떨림이 내 심장을 뚫어박혀버렸어. I got you baby. 이젠 어쩔 수 없는 너만을 바라보는 내가 돼도 괜찮아. 내 스스로 만든 룰에 갇혀버린 너의. 하지만 내 뜻대로 우리들 한 것도 아닌 것도 아닌 마력에 빠진 내가 내가 된 것도 아닌 것도 아닌. 난 널 보며 그런 걸 느껴. 뭔가 빈 듯하지. 신기한 점은 말야, 내가 들어가 채워주면 그때 완벽한 느낌.
밴드 씨엔블루가 다섯 번째 미니 앨범 캔트 스톱으로 돌아왔습니다. 미국 음악 잡지 빌보드에서도 이들의 컴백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해부터 올해까지 이어진 월드 투어를 마무리하고 드디어 국내에 컴백한 씨엔블루. 강렬한 음악과 카리스마를 뽐냈던 이들이 이번엔 달콤한 미소로 무장, 여성 팬들의 마음을 유혹한다고 합니다.
Can't stop me now. Can't stop me now. 그대를 담은 봄 향기가 아직 타네요. Can't stop me now. Can't stop me now. Can't stop baby. 나는 멈출 수 I can't stop loving you. 흩날리는 바람에 그대 떠올라 눈부신 햇살에 그대 떠올라 나는 멈출 수 없네요. I can't stop loving you. One, two, three, 넌 나를 떠났지만 어딘가에서 너의 숨소리가 들려와. 또다시 four, five, six 빨간 눈물이 내려와. 나를 안던 너의 향기가 그립다. 나를 위한 거라 했던 너의 말 거짓말처럼 차갑게 돌아섰던 넌 왜, 너는 왜 You're gone away. Come back home. Can you come back home?
한국을 넘어 세계까지 점령한 K-POP 열풍의 선두주자들. 이들은 종합 선물 세트처럼 다양한 음악과 놀랄 만큼 성숙해진 모습으로 돌아왔는데요. K-POP의 새로운 음악과 무대를 기다려온 전 세계 음악 팬들의 관심이 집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이들의 음악이 다시 한번 세계 음악 시장을 평정할 수 있기를 힘껏 응원해봅니다. 지금까지 시크릿 베스트였습니다.